오는 팔월 구일 열리는 광복 칠십 년 한국교회 평화통일 기도회의 준비가 한창인 가운데 기도회 준비위원회가 수도권 지역 목회자들을 만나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정의민 기자입니다.
다음 달 구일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열릴 예정인 광복 칠십 년 한국교회 평화통일기도회를 앞두고 각 교단과 연합기관이 준비위원회를 구성하고 기도회 준비에 한창입니다.
광복 예배를
이런 가운데 지난 이십오일 오전 평화통일기도회 준비위원회는 수도권 지역 목회자들과 함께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이번 기도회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전체가 다 그 게재됨 통해서
대표 준비위원장인 정성진 목사는 이번 기도회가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과 통합, 기독교 대한감리회와 기독교 대한성결교회 등 각 교단을 비롯해 한국기독교 총연합회와 한국교회연합, 한국장로교 총연합회 등 연합기관이 참여해 준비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부탁드리고, 그리고 공동 설교 예문도 아, 그렇게 그날의 일기를 참고해 주시고, 만약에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사, 회개, 생명, 용서, 평화 입니다. 아, 이 행사는 오늘 어, 설명드린 것처럼 못 들어가시면서
이 밖에도 준비위 측은 광복 칠십 주년을 맞아 한국교회가 연합해 준비하고 있다며 개교회에서도 기도로 준비하고 또 이번 평화통일 기도회에 함께할 수 있길 바란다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시행이 되겠습니다만 교단에서는 아직 시행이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지난 이십칠일에는 기자회견을 열고 이번 행사의 진행 사항 등을 밝혔습니다. 이번 평화통일기도회 설교는 한국기독교 총연합회 이영훈 대표회장이 맡았으며 이후 이어지는 칠 분 메시지 선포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과 통합, 기독교 대한감리회에서 각각 담당키로 했습니다.
하셨던 것처럼 공보 하나에 전교인을 태우고 작은 교회들이 주 스피커를 이영훈 목사님을 세우기로 했습니다. 성공적으로 잘 되도록 전교회가 연합되도록 그렇게
준비위는 또 행사 당일 선포될 선언문 작성에 총신대학교와 장로회 신학대학교 등 일곱 개 신학교 총장이
어, 휴전선에 가장 가까운 교회이기 때문에 유월
연신대를 개최하고 여러 차례 총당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행사 후 걷힌 헌금은 대북 지원을 위해 사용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먼저 목회 기자단 기자회견이기 때문에
이날 참석한 기독교 대한감리회 전용재 감독회장은 통일기도회 이후 실천운동에 대해 언급하며 구체적 후속 대책을 위해서는 먼저 한국교회가 이번 기도회로 하나되고 이후 관련 활동을 추진할 단체나 활동사항 등이 논의돼야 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도와주시기를 바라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어, 광복 칠십 년인데 아직도 우리의 근데 사실 엔씨씨 쪽에 참여 얼마나 높은가 하는 것들이 지난 목요일 누가 이거를 하고 있느냐 이걸 아직 시작한
한편 이번 광복 칠십 년 한국교회 평화통일기도회는 예수 그리스도 민족의 희망, 분단을 넘어 평화통일의 새날을 주소서를 주제로 팔월 구일 주일 오후 세 시 삼십 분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개최됩니다.
반대에 한 삼만여 명이 들었는데 라고 하는 이 주제는 우리 무슨 기독교.
C채널 뉴스 정의민입니다.